안녕하세요. 오늘의 수학입니다. 오늘은 복소수 문제 하나 풀어볼게요. 1-ix 2-3iy가 5i-2. 자, 여기서 xy를 구한 다음에 x 빼기 y의 값을 물어보는 문제입니다. 그럼 여기서 복소수는 잠깐 한번 볼까요? 복소수는 이제 기본꼴이 a 더하기 bi 요런 꼴이에요. 그래서 얘가 복소수입니다. 그래서 a가 실수 부분, 그 다음에 i가 붙은 얘가 허수 부분. 그래서 실수와 허수가 같이 있는 수를 우리가 복소수라고 해요. 그럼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문제를 한번 다시 써볼게요. x 2 3i의 y가 5i 2. 자, 한번 전개해 볼게요. 전개하면 x xi 마이너스 2y 플러스 3yi가 5i 마이너스 2가 됩니다. 그럼 오른쪽과 같은 모양으로 i가 있는 식끼리 한번 묶어볼게요. 3y 마이너스 1 아니죠. x, i 이렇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i가 없는 식 x 마이너스 2y. 자, 얘가 5i 마이너스 2. 자, 그렇다면은 여기 있는 수하고 여기 있는 수가 서로 같으면 되니까 연립방정식이네요. 그럼 마이너스 x 더하기 3y가 5가 되면 되겠고 x 마이너스 2y가 마이너스 2가 되면 되겠습니다. 두 개 더 해볼게요. 없어지고 y는 3, 그 다음에 x는 자, y에다 3 넣어볼까요? 그럼 9 넘어가면 마이너스 4, x는 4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은 두 개 구했습니다. 그럼 여기서 x 빼기 y, x 빼기 y는 4 빼기 3. 그래서 답이 1 이렇게 되겠습니다. 오늘의 수학 끝!